아, 몇 번이란 거야?
아, 처음이라 그래.
파이 몇 개야?
제가 현금영수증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아니, 나 진짜 대단하다 생각해. 저거 일괄 발급제. 오! 우와! 우와!
이게 뭔가 고급지고 검정 옷에 얘는 너무 튀고.
예뻐?
응, 괜찮아.
지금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뭐라 해야 되죠? 업계가 좀 활발히 이렇게 수요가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한국무용이라는 곳. 아, 감사합니다.
얼마나 잘 되려고.
얼마나 잘 되려고. 이렇게 물이 막 샜냐? 진짜 어이없어.
이렇게 되면은 우리 원래 시보리로 했는데 없어서 재원단으로 색깔만 바꿔서 써야 될 것 같아.
응, 응,
제가 자막 나중에 넣어줄게요.
응. 어. <laughs> 이해했어. 진짜야. 시보리를 넣어야 된다고.
시보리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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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단면 차별화 기술을 통해 형성된 십자 단면에 의해 피부의 땀, 수분 등을 빠르게 흡수하여 공기 중으로 급속히 발산시킨대. 그래서 높은 활동성이 요구되는 분야에서 항상 쾌적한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하이 퍼포먼스 소재래.
응. 좋네.
좋네, 딱이네.
좀 오얏꽃.
오얏꽃.
응, 예뻐.
팔 한번 들어주세요.
화네.
이렇게.
아,
여기 오른쪽. 그렇죠.
아, 그러네.
이래야 괜찮지.
자. 히.
할게.
어떡해요? 저 말 못하는데 괜찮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어차피 네, 그래서
그래서 녹음을 해야 돼요.
쓰시는 게 없는 게 저는 지쳐가고 있을 때였어요.
음,
디딧에. 무용만 20년 했는데 무용 빼고 모든 거를 다 해야 되는데 주먹구구식으로 막 해치우듯이 계속 운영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좀 스트레스가 있어서.
음, 음.
그런 거 해야 돼요? 존버가 답이다 이거.
아, 존버가 답이다. 아, 뭐 그럼요. 근데 이제 존버 <laughs> 제가 알아서 잘 짜주세요.
끝!